보자. 보자, 보자, 보자. 호도법까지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호도법. 호도법 왜 하는지도 알아, 몰라? 알아? 그 개념 노트들 잘 쓰고 한 권으로
네.
개념 정리 잘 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했어? 개념 정리.
했어요.
어. 이미 삼각함수 정의 첫 시간에 배웠는데 y는 sin x. 요 x가 뭐라고요?
각도.
각의 크기. 각의 크기. 요 y가 뭐라고?
R분의 Y죠.
반지름분의 y좌표. 됐어, 안 됐어?
네.
그럼 저 y좌표랑 반지름이 의미하는 게 뭐야? 삼각함수는 뭐에서 생각하자고?
좌표
그러니까
원.
원. 이렇게 원. 반지름이 R인 원. 막 이게 움직이는 선 동경. 됐지? 동경. 됐지? 처음에는 이게 세타야. 그때 요 좌표 이렇게 됐지? 그래서 사인 세타가 R분의 Y좌표인데 세타가 막 변하는 거라고 했잖아. 세타가 막 변하면 누가 변해요? 따라서
R.
얘가 변하는 거잖아. 됐지? 그래서 얘와 얘 사이의 관계, 제가 사인 함수. 그래서 얘는 우리 함수에서 정의역이니까
네.
정의요. 얘를 x로 바꾸는 것 뿐이고. 됐지? 그 다음에 얘가 함수 값이 되는 거니까 요 세타에 대한 함수 값 얘를 뭐로? Y로. 그래서 y는 sin x, sin 함수의 정의. 됐어요? 안 됐어요? 마찬가지. 여기서 요 x는 각의 크기, 요 y는
R분의 X좌표.
r분의 x좌표. 저기서 저 x좌표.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? 각의 크기, 요 y는
X좌표분의 Y좌표.
x좌표분의 y좌표. 이해됐죠? 요 정의를 정확히 알아야지 우리 뭐 할 수 있어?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야, 이제. 요 정의 가지고. 됐지? 오늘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리기 전에 요거 갖고 연산 잠깐만 보면, 연산 하나 배우긴 배웠는데 탄젠트는 요 사이의 관계를 잘 보니까, 요 정의를 보니까 탄젠트는 뭐랑 같아요?
코사인 x분의 사인 x.
이해됐지? 자, 그 다음에 요 점, 여기서 이제 잘 들어야 돼. 요거 완전 중요한 거야, 삼각함수에서. 얘가 코사인 x라며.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 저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 요 식에서 알 수 있는 거. 이거 완전 중요해. 완전 중요해. 요식, 그냥 요식만 보면 돼.
이 식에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 다른 건 다 보지 말고 얘만 보면 돼. 그냥 얘만.
X좌표와
X좌표는
반지름 곱하기
됐어, 안 됐어? 그럼 저기서 Y좌표는
반지름 곱하기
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
네.
좌표를 뭐로 바꿀 수 있다야? 이 삼각함수. 삼각함수로. 됐어? 이 삼각함수 좌표. 좌표는 삼각함수. 됐지? 완전 중요. 그럼 이제 모든 좌표를 우리 뭐 할 수 있는 거야? 삼각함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됐어요, 안 됐어요?
네.
요 좌표를 4,3을 삼각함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. 어떻게? 말해봐. 4는 뭐야? 자, 6, 1이 몇이에요? 4는 뭐야?
5 곱하기 사인
3은 뭐야?
5 곱하기 사인.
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
네.
됐어요?
네.
어.
sin x 말해봐.
13분의 마이너스
마이너스
13분의
코사인 x 말해봐.
마이너스 13분의 10.
됐어, 안 됐어?
네.
요 13이 의미하는 게 뭐야?
반지름.
반지름. 뭐? 여기 원이 이렇게 됐지? 요 마이너스 5는 뭐야? 마이너스 5는 y좌표. 마이너스 12는 뭐야? x좌표. 됐어요? 안 됐어요? 요 점의 좌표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야? 요 점의 좌표를 반지름 곱하기 코사인 반지름 곱하기 됐지?
그래요.
외우는 거 아니야.
네.
정의 갖고 이해를 해야 돼. 만들고. 됐어요? 안 됐어요?
네.
그래서 이 삼각함수는 길이가 아니라 좌표이기 때문에 뭐가 생겨? 부호가 생기는 거야. 삼각비는 길이의 비를 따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0 또는 양수. 삼각함수는 뭐라고? 좌표라고, 좌표.
네.
요 반지름에 대한 좌표의 비. 그래서 부호가 중요해, 부호.
그래서 우리 4분면 정의했던 거 기억나지? 여기 뿔뿔 맞뿔 됐어요, 안 됐어요?
네.
여기 좌표 부호가 얘니까 여기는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부호가 어떻게 돼요?
플러스.
다 플러스지? 그래서 모두 양수다 그 뜻이고. 제2사분면은 누구만 양수야?
탄젠트. 코사인. 사인.
제2사분면은 누구만 양수야?
아, 사인.
사인. 알아 몰라 왜? 중요한 건 왜?
네.
Y좌표만 양수니까.
네.
X좌표 음수. 제3사분면 탄젠트.
탄젠트.
왜?
둘 다.
탄젠트는 X좌표 분의 Y좌표니까. 됐어요? 4사분면 코사인.
코사인.
부호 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동경이 제4사분면에 위치하면 걔에 대한 코사인 값은 양수고 사인은 음수, 탄젠트는 음수. 얘도 마찬가지로 외우는 거 아니야. 됐지? 그래서 얘는 유명한 게 모두 산타크로스 아니면 얼싸 탄. 탄을 부드럽게 발음하면 아니래. 얼싸 않고. 됐어요? 또 다른 것도 있고. 됐지? 그래서 얘는 왜 만들었냐면 부호가 중요하다 그 뜻이야. 삼각함수에서. 부호 틀리면 다 틀리는 거니까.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? 자, 그리고 이제 다시 요 점은 원위의 점이잖아. 원위의 점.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은 자, 얘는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어. 됐어요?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x를 몇 번 곱한 거야? 두 번.
두 번,
됐지? 그냥 읽을 때 코사인 제곱 x. 어디 아파? 얘랑 얘는 다른 거야.
네,
얘랑 얘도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야. 얘는 요 각에 대한 코사인 값. 헷갈리면 안 돼요. 됐지? 얘 제곱한 거야. 얘도 제곱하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원 위의 점이니까 반지름 제곱. 됐어요? 그래서 약분하면 모르면 안 돼. 증명해 준 거예요.
네,
얘는 모르면 안 되고. 그 다음 보여주는 거는 외울 필요는 없어요. 그 다음 보여주는 건 그냥 양변 뭐 하고 싶어? 하고 싶은 걸 말해봐. 양변 보고.
제곱,
제곱 말고 또 하고 싶은 거 말해봐. 양변 하고 싶은 거.
제곱근,
그거 말고. 양변 누구로?
탄젠트,
탄젠트 말고. 어떤 애로 뭐 하고 싶어? 좋아. 질문을 바꿀게. 요식에서 탄젠트 만들고 싶어. 탄젠트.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? 양변을.
코사인 분수 분모로,
그러니까 양변을 누구로?
네, 코사인 x로 나눈다.
근데 거기서 조금만 더 써서 코사인 제곱 x로 나누면 이 생각 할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충분히.
할 수 있는 거지.
네.
그럼 얘가 뭐야? 탄젠트 제곱. 됐어요? 또 양변을 또 뭐로 나눌 수도 있는 거야?
사인.
사인 제곱. 요 생각 충분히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
네.
있는 거지. 그래서 얘는 탄젠트 제곱이고, 요건 이제 참고로, 그냥 참고로 나온 김에 설명해 주는 거예요. 삼각함수는 우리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배우지만 이제 미적분 심화를 배우면 세 개 더 배워. 세 개 더. 그게 뭐냐면 코사인의 역수. 코사인의 역수를 뭐라고 하냐면 시컨트라고 해요. 코사인의 역수. 그냥 코시라고 기억하면 돼. 코시. 수학자 이름 코시. 됐지?
네.
그러면 사인의 역수도 있을 거 아니야? 사인의 역수를 뭐라고 하냐면 코시컨트. 요건 그냥 참고로. 대수에서는 안 나와. 코시컨트. 됐어요? 그래서 사이코라고 기억하면 돼. 사이코. 이러면 안 되지만 코시는 사이코. 좋은 의미로. 좋은 의미로. 코시는 대단한 업적을 남긴 수학자니까 좋은 의미로 사이코. 그러면 또 누가 있겠어? 당연히
탄젠트의 역수.
탄젠트의 역수. 탄젠트의 역수를 코탄젠트라고 해요. 코탄젠트. 됐지? 요거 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지? 요거 이해 안 됐으면 말하고. 그래서 요거 갖고 막 계산하는 거 있어. 계산은 너희 할 수 있으니까 개념만 설명해주고, 막 문제 너희도 만들 수 있는 거야. 요거 갖고. 막 문제 떠올라? 문제 떠올라 안 떠올라? 요 들은 개념 갖고 기본 문제들을 이제 만들 수 있어야지. 너희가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만들어야지. 너희 스스로.
하나만 만들어 볼까? 2차 방정식? 괜찮아? 잠시만. 그냥 만드는 거야. 쌤이 그냥 이 두 근이 코사인 세타, 사인 세타일 때 됐죠? 뭐 얘를 구하시오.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지? 할 수 있어요, 없어요? 할 수 있지? 보여, 안 보여? 말해, 말해. 할 수 있어, 없어?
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지? 됐지?
얘 0이 아닌. 이렇게 해주고. 제가 첫 줄이 뜻하는 게 뭐예요?
둘 다 음수.
둘 다 음수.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
네.
둘 다 음수. 그러면 둘 다 음수인 게 언제야?
제3 4번.
제3, 4분면. 됐어요? 그러면 요거 잘 들어야 돼. 이 쌤만의 비법이야. 삼각함수를 알아도 삼각형을 그릴 수 있어야 돼. 직각삼각형. 됐어요? 안 됐어요?
네.
그리고 몇 사분면이라고? 됐어? 그러면 코사인 x는 몇이라고 말하면 돼?
마이너스
마이너스.
루트 4분의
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그럼 사인 x는
마이너스 루트 4분의 1.
됐어요? 방금 보여준 거는 어느 풀이집에도 없는 거야. 됐지?
네.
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. 모든 풀이집에는 양변 제곱하고, 그래서 얘 대입 대입 0. 됐지? 요걸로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. 요것도 알고 있대. 됐지? 안 됐으면 지금 몇 분이냐?
59분이요.
응?
59.
59분.
보자. 그럼 방정식, 부등식 다 할 수 있겠지.
네.
삼각함수 갖고. 그리고 삼각함수 갖고 다른 삼각함수 구하기 설명해 줬으니까. 이거 됐어요? 안 됐어요?
네.
됐지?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드디어 뭐 배울 거야? 말해봐. 예상해봐요.
삼각함수.
어?
삼각함수.
정의 배웠잖아. 정의 배웠으니까 그래프. 드디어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 배우고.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린 다음에 뭐 하겠어 이제? 예상해봐 또.
최대 최소.
최대 최소. 또
헐. 평행.
활용 전에. 뭐 평행이동 좋아. 평행이동 말고 또 방정식.
방정식.
또 부등식.
부등식.
됐지?
네.
이거 배울 거야 이제.